나우루.
나우루는 섬나라래. 근데 어떤 섬나라야?
북쪽 아.
남서쪽, 남서 퍼시픽 태평양 바다에 있는 섬나라죠. 그것은 위치되어지는데 대략 800마일, 어디로?
800만.
북동쪽으로 800마일 위치되는데 솔로몬 섬에, 네, 북동쪽에 위치되는데, 그리고 그것에 가장 가까운 이웃은, 네, 바나마 섬이죠. 근데 그것이 어떻게 돼? 대략 200마일 떨어져 있죠. 어디로? 동쪽으로. 그렇죠? 좀 동서남북 영어를 모르면 조심해야 됩니다. 네, 나우루는 뭘 가지고 있잖아?
수도.
공식적인 수도를 가지고 있지 않지만 정부 건물이 위치되어지는데 이곳에 위치되는데 뭐와 함께? 인구인데 어떤 인구? 대략 10,000명의 인구와 함께 나우루는 가장 작은 나라죠.
만.
남태평양에서. 그리고 세 번째로 가장 작은 나라죠. 지역에 의해서, 전 세계에서. 원주민들, 뭐야 원주민들? 나우루의 원주민들은 이루어져 있는데 뭐로 이루어졌어?
12.
12부족으로 이루어졌죠. 네, 모처럼 as 다음에 주어 플러스 be동사 형태과 상징화되어진 것처럼, 뭐에 상징화된 것처럼 12개의 그 포인트가 있는 별, 이게 뭐라고 하니? 포인트가 있는 별을 뭐라고 하니? 이게 포인트가 있는 거 뭐라고 하지?
발자리.
이게 뭐지 이게? 아, 뾰족한? 이상하다. 아무튼 12개의 포인트가 있는 별이 나타낸 것처럼이죠.
12각.
12가 그래? 아무튼 뭐에? 꼭지점? 아무튼 나우루의 그 깃발에 그 믿어지는데 뭐라고 믿어져? 혼합이라고 믿어지죠. 혼합이라고. 뭐 혼합?
미크로네시아.
아, Micronesian과 Polynesian과 Melanesian의 혼합이 여겨지는 거죠. 모국어는 나우루어지만 그러나 영어가 널리 사용되어지죠. 왜냐하면 그것이 사용되어지는데 뭘 위해 사용되어져? 정부와 사업의 목적으로 사용되기 때문이지. 그지? 네, 그래서 답이 정부와 사업의 목적으로 사용되니까 네, 5번이죠.
5번.